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티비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드디어 결전의 날이 다가온 것 같습니다. 뉴비로 시작을 해가지고 엔더 드래곤을 한번 잡아보겠다 목표로 좀 달려오고 있는데 아쉽게도 오늘이 마지막 화가 될 것 같습니다.
아쉽게도 오늘 마지막 화가 될 것 같습니다.
꾹꾹이 여러분들 꿀팁 덕분에 나름대로 굉장히 빠르게 엔더드래곤 지금 코앞까지 다가온 것 같습니다. 오늘 마지막 화 기가 막히게 한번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더 드래곤아 기다려. 목 꺾어주러 가요. <laughs> 가시지. 졸졸졸졸졸졸 출발. 꼬고리. 일단은 저번에 블레이즈 막대 엔더 진주 두 개 이렇게 구했거든요. 근데 엔더 진주를
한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정도는 필요할 거다 이렇게 꿀팁을 남겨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엔더 진주를 이제 구해야 돼요. 그 엔더맨이 많이 나오는 데가 지옥 안에 푸른 색깔의 그런 필드가 있는데 거기에서 엔더맨이 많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요 필드 돌아다녀도 나오지 않나요, 여러분들? <laughs> 일단은 요 지옥에 다시 들어가서 엔더 진주를 좀 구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최대한 안 싸우면서 돌아다녀야 돼. 오, 이런데 어떻게 가? 아, 뜨거! 내 금괴! 용암이어가지고 이거 다 잃을 거 아니야. 아이템 다 없어졌을 거 아니야. 시작부터 뭔가 꼬인다. 아씨! 아씨! 아! 진짜 지옥 너무 싫다. 어. 아! 아! 아니, 두 시간, 두 시간 동안 하나도 못 구한 거야? 그 네더 안에 그 피그, 피그민가? 피글린인가? 걔네들한테 금괴를 주면 엔더 진주를 줄 수도 있다고 했거든요? 그걸 한번 노려볼게요. 오, 오, 피글린이다, 피글린! 지금 피, 피글린을 만나가지고 지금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엔더의 눈도 줄 수 있다 그랬거든요? 음? 엔더의 눈 안 주나? 엔더의 눈 하나만 줘, 하나만! 그래도 피, 피글린 요새인데. 물병 효과 없음. 뭐야! 그냥 위에 필드에서 구하는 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한데요. <laughs> 뉴비 입장에서 너무 빡센데? 어, 엔더맨이야. 저 있잖아. 눈빛 봤어. 그렇지. 아, 나이스. 나이스. 엔더 진주 개꿀. 나이스. 오케이, 또 나왔다. 저, 저, 좋았어. 지금 보시면은 엔더 진주가 아홉 개거든요? 이게 다 필드에서 얻은 거야. 네더에서 구한 거 하나도 없어! 블레이즈 가루를 딱 만들어주고. 아, 이런 식으로. 아, 저쪽. 저, 저, 저 섬인가 보다. 이쪽 방향으로 쭉 가면 된다 이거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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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여긴가 봐. 여긴가 봐. 찾았다, 찾았다. 드디어 찾았다. 요쪽으로 파야 되네. 그러면 방향은 찾았으니까 열두 개 필요하다 그랬죠? 그럼 일곱 개를 더 구해야 되네. 제가 빠르게 한번 구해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들, 저 엄청난 걸 찾았습니다. 저거 보세요. 저거요, 저거. 그치, 여기가 뒤, 뒤틀린 숨 맞죠? 여기 엔더맨이 그렇게 많다는 거 아니에요? 진주 아주 싸그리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하나 더. 엔더의 눈 열두 개 드디어 만들어냈습니다. 요거를 활에다가 바르면 이 화살을 무한대로 쏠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오케이. 오, 여기다 딱 해놓고. 와, 그렇지. 됐어. 오, 됐어. 만들어졌어. 그렇죠. 오, 요 돼지 맞춰볼게요. 잡았어. 그렇지. 어느 정도 감을 일으켜야 돼. 그렇지. 저격 봤죠? 미쳤지? 아, 이제 제단 차고 거기다가 눈알 꽂으면 되는 거잖아요. 가자! 근데 이거 엔더의 제단이 여기 돌아다니다 보면 나오는 건가? 저쪽에 뭐 없고, 이런 데도 아닌데? 여기도 아닌 것 같고, 여기 아닌데? 아, 어디 있는 거야? 여러분들 지금 엠씨 호미가 <laughs> 도와주겠다고 제가 지금 help를 요청했거든요. 근데 이쪽에서 용암이랑 그 좀벌레 소리가 나요. 그래서 도착을 하고 왔습니다. 소리 들어보세요. 백 퍼센트지 여기.
백 퍼센트야, 백 퍼센트야.
어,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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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잠깐만.
여기 맞는 것 같아.
아, 잠깐만.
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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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오!
야, 근데
맞아, 맞아, 맞아. 파, 파, 파. 위에 파, 위에 거 파.
나 여기 파야 되는구나. 아!
그거 파!
아, 잠깐만, 제가 야!
아이, 그거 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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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야, 어디가? 잠깐.
아니!
나갔다 들어와서 벽돌로 막으면 되잖아, 그지? 어, 빨리. 야, 진짜 큰일 났어. 일어나, 죽어.
침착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올라가, 올라가. 그냥, 그냥 쌓고 올라가, 빨리.
여기구나.
그거 깨, 철창.
이거?
어.
이거 뭔데?
아니, 곡괭이로 파라고, 곡괭이로.
야, 죽어! 나 죽어! <laughs> 나 죽어!
아, 곡괭이로 하라니까 왜 도끼로 하고 있어.
<laughs> 나 죽어! 왜 불이 안 꺼져?
삼 번에 물 있잖아.
아, 오케이. 하고 바로 물 설치해?
그리고 저, 저 철창 블럭을 깨야 된다고. 그래야 좀벌레가 안 나와요.
껐다.
그래서 빨리 깨.
잠깐만.
아니, 이거 깨라니까.
아, 씨, 아, 씨! 곡괭이로! 아, 잠깐만. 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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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 씨. 아, 족벌레. <laughs> 나 어떡해.
형, 형.
어.
침착해, 형.
어.
들어가서 땅에다가 블럭 하나를 설치하고 위로 올라가.
됐어. 올라오잖아, 올라오잖아. 야! 야! 야, 나 피 하나 남았어.
형, 죽었어.
오.
내가 봤을 때 이거 무조건 죽었고.
아니, 안 죽, 아!
좀벌레한테도 지는데 용 어떻게 잡냐.
<laughs> 아씨!
아, 이거 진짜 큰일 났는데?
진짜 큰일 났다. 어떡하냐? 여기지? 아이템 없어! 아, 다 날라갔어. 어떡해. 아.
아니, 그럼 눈도 다 사라진 거야? 이 주변 보자. 어떻게 돼 있나? 다 막혀있나 보자.
아니, 이게 어떻게 이렇게 안...
그러니까 저 문, 문 쪽으로 가봐. 어, 저기 철문 있잖아.
하필이면 용암을 뚫고. 와, 막혀있네.
아, 막혀있네.
와, 왔었던 데야.
이건 너무 억간데?
그러니까, 아, 이거 좀 심하다. 아, 진짜 일 커졌다. 아, 어떡하지?
채소 컷을 마, 말해줄게 내가. 철도끼, 철곡갱이, 양동이, 최소한의 음식, 화살, 엔더의 눈 열두 개.
활. <laughs> 오케이, 알았어.
할 수 있어.
재료 다시 한번 모아보겠습니다. 몇 시간이 걸릴지 모르겠지만. 자, 여러분들 어느 정도 구색은 다 갖춰놨습니다. 한번 이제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오! 오! 드디어 마지막 꼽습니다. 오! 여기구나. 오, 어지러워, 어지러워. 엔더 드래곤이 내려오면 머리 쪽으로 들어가서 턱을 그냥 냅다 꽂아버린 다음에 도망가고. 오, 여긴가 보다. 어? 저 높이 있는 걸 맞추라고? 차! 오! 오, 파괴됐어! 미쳤다! 어, 됐어, 됐어! 오케이, 두 개 폭파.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오, 이제 잡으면 되나 보다. 어, 저기 있구만. 내려온다, 내려온다. 머리가 어디야? 머리가 어딘데? 머리 쪽으로 들어갔어. 아, 뭔데? <laughs> 오, 화살로도 쏴지네. 어! 아, 물 쐈는데! 꼬리 쪽으로 들어가야 되나봐. 이런 식으로. 아우! 오, 아이템! 아이템! 와! <laughs> 아이템! 나 있어, 아이템? 어, 도끼 있다. 어, 도끼 있어. 다행이다. 욕심 부리지 말고 네 대 다섯 대만 치고 꼬리 쪽으로 전, 천천히 들어가. 욕심 부리지 마. 욕심 부리지 마. 오케이, 꼬리 쪽 딱 들어왔어. 한 대, 두 대, 세 대. 이번에 끝냅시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잡으러 들어가자. 엔더 드래곤, 드래곤. 막타! 막타!
아직 한 발 남았다.
잡았!
Go! 후후! 와! 오! 경험치 뭐야, 미쳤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진짜 눈물 나. 꼬고리. 자, 여러분들 어, 생전 처음 마인크래프트 어, 결국에는 엔더드래곤 격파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꿀팁 아니었으면 진짜 어, 아직도 어, 지금 다이아 찾고 다닐 수도 있어요. 결국에는 엔더드래곤 잡아냈습니다. 어, 정말 감사드리고 갑자기 끝내버리기. 아니 근데 왜 엔딩 크레딧 이런 거 안 나와? 아, 여기 들어가니까 나오는구나. 우와, 이게 나오긴 나오는구나. 이씨. 마인크래프트 자바 에디션 아주 그냥 푸짐한 디럭스 세트. 예, 제가 꾹TV thank you. 아? 아 뭐야, 나 봐야 되는데! 봐야 되는데 이에스씨 버튼. 아, 이런 멍청!